그러니까 그래야 되는데, 아, 내가 있으면은 계속 내가 있는데 지금 뭘 하냐면 나라는 것을 버리리, 그 아상, 나라는 생각. 이게 나라는 것이 아니라 나라는 생각이에요. 나라는 생각을 버리려고 그러는데 전생에 나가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버릴 수가 있어요? 전생에 나가 없어. 그럼 전생하고 나하고 무관계하느냐? 그걸 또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도 않아요. 전생에 나라는 거는 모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전생에 나요. 에? 그러니까 나 속에 도치기도 있고, 도치기 알죠? 도둑놈. 어? 또 어무동 같은 사람도 있고. <laughs> 그러잖아요. 박인수 같은 놈도 있고. 박인수 아세요? 박인수란 사람. 몰라요?
그래서 맨날 뭐 쏟아놓고 그
아니요. 박인수라고 옛날에 이화여대생 사건 몰라요?
아, 그 말이.
1960년대, 50년대 박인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화여대생을 몇십 명을 그냥 망쳐버렸어. 그래서 그걸 이제 고소가 됐는데 제 판결이 뭐라고 하냐면 정조란 거는 자기가 보호하지 않으면 보호받지 못한다. 그런 판결이 나랬거든. 그래가지고 그 사람 박인수가 징역을 간 게 아니에요. 어? 물론 조금만 갔지 크게는 안 갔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갖다 바쳐놓고는 뭐 이제 와서 뭐 했느냐 그러냐 그 소리라. 그런 소리입니다. 그런 사람도 전생에, 그게 다 전생의 나라 그 말이에요, 내 말은. 뭐 그런 사람이 따로 따로 있고 내가 따로 있고 그런 거 아니고. 어? 또 우리에게는 뻐꾸기가 휘파람새 둥지에다가 알을 내놓고 휘파람새 그 알은 다 들려버리고, 태어날 때부터 또 뻐꾸기는 뻐꾸기 새끼들만 나오지 휘파람새 알이 있으면 등을 밀어서 밀어내버리고, 그게 전부 나라니까. 그게 나요. 어? 우리 둥지에, 자기 집 둥지에 누가 다른 거에 들어와 봐. 가만히 또 있어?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옛날에는 법이 무서워서 그랬다만 솔직히 되겠어요? 누가 나무 식구가 자기 집에 비집고 들어오면 가만히 있으려고 그래? 그 불가능해요. 그런 것이 다 똑같은 거라.
그러한 것이 이제 우리에게 전생, 그게 우리 전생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또 한편 그것만 있는 거는 선한 점도 있다 이거야. 그러니까 선한 쪽으로 자기를 개발하면 선해지고, 악한 쪽으로 개발하면 악해지는 거이고, 무당 쪽으로 개발하면 무당이 되고, 그래요. 무당이 따로 있는 거 아니요. 개발을 어느 쪽으로 하느냐에 달라. 근데 물론 그 육체하고 영하고 같이 결합체이기 때문에 또 그러한 그 자기 집안의 내름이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전혀 똑같지는 않지. 끼리끼리 들어오니까. 끼리끼리. 예, 아마 이번에도 미영이 가들이 좀 재밌게 들은 것이 그걸 거야. 너희들이 네 엄마 네 아버지가 너희들을 그냥 마음대로 낳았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너희들도 앞으로 부모가 될 테지만은 선택권은 없다 부모한테. 너희들이 끼리끼리 만나서 이렇게 온 것이지, 부모가 너희들 낳을 때는 전부 너희들 둘이 석수모들이면 미스코리아 낳고 싶었고 세상에서는 제일 아름다운 아가씨들 낳고 싶었지 너희들 같이 그렇게 뚱보 낳으려고 안 했어. 그랬더니 이놈들이 죽겠다고 웃더라고. 아니 그렇게 가르쳐줘야 된단 말이야 그게. 근데 그 애들이 그 맞거든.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맞잖아. 너희들도 해봐라 이 말이야. 부모가 어떻게 너희들 같은 거 낳으려고 그러겠나. 그런데 너희들이 찾아와서 그 집안에 또 비슷하니까 찾아와서 난 거야. 그런 것이지 부모가 그런 게 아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절대로 부모 원망은 말아라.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요 잘 안 믿었다고요.
네.
안 믿었는데 스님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뭐 믿는가 봐서 그 얘기 못 하더라고요.
그런 이야기들을 저만할 때 들려준 게 좋아요. 빗나가지 않고, 물론 애들이 빗나가는 애들은 이미 와서 들어도 소용이 없는데, 예, 말하자면 괜찮은 애들은 들으면 더 알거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보면은 꼭 내가 있어가지고 또 내가 들어오고, 그러니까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 손주일 수도 있고 뭐 뒤죽박죽이지 이게. 그래서 내가 하는 물법문이라는 게 그게 참 나름대로 내가 생각해봐도 적절한 표현이다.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그런 말을 크게 설명해 준 사람이 없어요. 또 내 잘한 건네. 그렇지만 그건 진실이라. 큰 그릇에다 물을 떠놓고 하나씩 퍼냈다가 도로 그릇이 깨지면 도로 그 그릇이 돌아다니잖아. 그러면 물이 돌아다니면 그 섞이는 거지, 그것이 니물 내물 따로따로 그것 깨진 그릇에서 니물 내물 따로 있지 않다 이 말이라. 그 이치를 우리가 안다면은 우리가 어떻다는 건 안 돼. 그래서 아상과 인상과 이게 결국은 이 유마경이라는 것도 바로 처음에 내가 반야부라 그랬어요. 반야심경이라고. 그랬는데 그게 바로 그런 소리. 결국은 여기도 보면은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 수자상을 버리기 위해서 지금 있는 소리입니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은 수자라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은 내 목숨이 영원하다는 게 아니고 내가 한정된 목숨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다 그거예요.
수자라는 말은 내가 한정된 목숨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다. 육체는 비단 한정되어 있지만은 우리의 영의 세계는 한정되어 있지 않다 소리 한 겁니다, 이게. 응? 지난번에도 동산반 선원에서 설법할 때 이번에 <clears throat> 결국은 무슨 말을 했냐면은 그 옷 갈아입으러 가는 개, 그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강진에 무의사에 같은 얘기를 했다 이 말이라. 네, 그런 소리를 그냥 보통 듣지 말고 그게 진리의 소리다 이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절에 다니면서 주워 들은 소리 그런 것 함부로 그냥 쓰고 있어도 그 내막을 잘 들어보면은 그것을 바로 깨칠 말이다 이게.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보통 뭐 거기는 그런 말 잘 쓰지 않아요. 옷 갈아입으러 갔다. 그렇지만 그 말이 가지고 있는 참뜻이란 거는 그 소리 아니에요. 이것이 육체가 옷 같은 거 아니에요. 벗어 들려버렸다가 도로 입었다가. 그런데 그런데 이제 다만 그렇게 또 설명을 잘못하면은 이 뭔 말이냐면은 본 실체가 또 있는 줄 알 착각을 하는데 그건 아니라는 얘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거는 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도 보면은 마지막에 보시, 지계, 삼매, 명상 그랬는데 그 뒤에 보면은 타인에 대한 사랑과 동정이 보시죠. 내면적인 기쁨, 계를 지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로잡히지 않는 마음가짐, 집착을 여의는 거란 말이죠. 온갖 종류 선행, 노력, 정진이죠. 노력이라는 게. 요컨대 붓다의 가르치는 실천덕목이라는 것이 바로 6가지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육바라밀이라는 소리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laughs> 6가지의 덕목을 실천함으로 말미암아 행복이라는 것을 맛볼 수 있는 것이다. 행복이라는 건 복덕, 지혜와 복덕, 복과 덕을 확실히 구별해 가지고 사용해서는 안 되는 거고, 복과 덕이라는 거는 붙어 있는 것이다. 덕 없는 사람은 복이 절대로 없다. 덕을 쌓아야 복이 온다. 그렇게 알아야 돼요. 복을 그냥 물질적인 것으로 결합을 시키면 안 되고, 돈이 억만짐 있어도 불행이 연속 오면은 돈으로 막을 수가 없어요. 뭐 지금은 그래도 급하면은 병원에 가서 돈 없어도 수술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왔죠. 그래서 다행인데, 사실은 돈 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다. 아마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훑어보자면은, 즉 유마거사가 병든 것이 방편품이라는 말이에요. 아까 내가 설명을 했는데, 그런데 예, 그러니까 유마는 하나의 방편으로서 병을 앓고 있었던 거라. 어? 진실로 알았다 하더라도 그건 방편이다 이 말이야. 누구나 병은 들게 돼 있지만은, 그래서 왜 그러냐면 병을 기회로 해가지고 중생을 인도하는 그러한 장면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병이라 어떤 우리가 불행이 있다 하더라도 그 불행을 방편 삼아서 중생을 인도해 간다 소리입니다 이것이. 행복할 때만 중생을 인도하고 불행할 때는 인도 못 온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잘못이다. 이 세상에는 모든 것은 존재할 이유, 가치가 있어 존재하는 것이다. 병도 불행도 어떨 때는 불행을 당함으로 말미암아 도약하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불행을 안 겪어본 사람은 사실 뭘 모릅니다. 그러나 자기 스스로가 불행에 들어가 봤을 때에 남의 불행도 인정하게 된다 하는 것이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이걸 다시 한번 읽어보면은 그는 하나의 방편으로 몸에 병을 앓고 있었다. 이제 지금 없어요. 여러분들 다 집에 가져가 버렸으니까. 그가 병이 났다는 말 듣고 임금과 대신과 장자와 거사와 바라문들과 왕자와 여러 권속들 수천 명이 와서 병을 위문하였다. 유마일은 그 몸에 병난 것을 인연으로 널리 법문을 했다. 여러분, 이 몸이란 덧없고 늘 건강한 것은 아니며 큰 힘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 단단한 것도 아니고 빨리 노쇠하여 가는 것이며 늙어가는 것이며 믿을 것이 못되며 괴로운 것이고 시끄러운 것이며 모든 병이 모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몸을 지혜 있는 이는 믿을 것이 없는 것이요, 이 몸은 물거품과 같아서 만질 수가 없으며 이 몸은 멀리 눈에 어리는 아지랑이와 같아서 목말라 하는 애정으로 생긴 것입니다. 이 몸은 파초와 같아서 속에 굳은 고갱이가 없으며 이 몸은 요술쟁이요 눈속임과 같은 것입니다. 이 몸은 꿈속과 같아서 허망하기 그지없으며 이 몸은 그림자와 같아서 업으로 나타난 것이며 이 몸은 메아리와 같아서 인연으로 울려나는 것입니다. 이 몸은 구름과 같아서 잠시 변하여 없어지는 것이며 이 몸은 번개와 같아서 잠깐도 머물지 못하며 이 몸은 따라 주장하는 이가 없는 것이 마치 땅과 같습니다. 이 몸은 나라고 할 것이 없어서 일어났다가 꺼지는 불과 같으며 이 몸은 오래가지 못함이 지나가는 바람과 같습니다. 이 몸은 사람이라 할 존재가 없는 것이 마치 한데 모여 이룩된 물과 같으며 이 몸은 실답지 못하니 지수, 화, 풍우 4대가 모인 것일 뿐입니다. 이 몸은 공한 것이니 나와 내 것을 여인 것이며 이 몸은 앎이 없나니 초목이나 돌멩이와 같습니다.
이 몸은 본래 작용도 없지만 바람의 힘으로 움직이는 것이며 이 몸은 깨끗지 못한 것이라 더러운 물질이 가득 찬 것입니다. 이 몸은 허망한 것이라 목욕하고 입히고 먹여주어도 마침내 쓰러지고 마는 것이며 이 몸은 모든 화근이라 101가지 병이 늘 괴롭히는 것입니다. 이 몸은 벼랑이나 웅덩이처럼 늙음에 쫓겨 떨어져 들어가는 것이며 이 몸은 깨끗하지 않으니 늘 죽음으로 향하는 것. 이 몸은 독사와 같고 원수 도둑과 같으며 빈 촌락과 같으니 오음 18개 12부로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몸은 실증나고 걱정거리라 마땅히 부처님 몸을 좋아할 것입니다. 즉 여래 법신을 좋아한단 말이죠. 왜냐하면 부처님 몸은 법의 몸이니 한량없는 공덕과 지혜를 좇아 생겼으며 계행과 선정, 지혜와 해탈과 해탈지견으로 생겨났습니다. 자비사도 해사로 생기며 보시지계 인욕 유아 정진 선정 해탈 삼매 다문 지혜의 모든 바라밀로 생겼으며 부처님의 몸은요, 법신은 방편을 닦는 공덕으로 생겼습니다. 신통으로 좇아 생겨났으며 삼명으로 좇아 생겨났으며 37조도품으로 좇아 생겨났으며 지관으로 좇아 생겨났습니다. 십력과 사무애와 18불공법을 좇아 생겼으며 온갖 나쁜 것을 끊고 온갖 착한 것을 싸움으로부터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로 선으로부터 생겨난 것이다 이 말이죠. 진실한 마음으로 생겼으며 청정한 법으로 말미암아 여래의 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처님의 몸으로도 일체 중생의 병을 끊고자 하거든 마땅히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켜야 합니다. 보리심을 일으켜야. 그러니까 왜 내가 아까 그 이생기심설, 응무소주면 이생기심설도 했냐면 보리심을 일으키려면 어떻게? 아상과 인상과 중생상이 없어야지 일으킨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그냥 이야기를 쭉 하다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 보리심 그거 만다고. 근데 과연 보리심은 어디서 생기는가? 응무소주야 이생기심 하는 것이다. 그 소리입니다. 이와 같이 유마힐 장자가 문병하는 이들을 위하여 때에 따라 설법하여 무수한 사람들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켰다. 여기까지가 이제 방편품 끝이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 유마힐이 왜 그렇게 앞에 장황한 소리를 했느냐? 뭐죠? 결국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키게 하려고 한 것 아니에요? 그러죠? 앞에 여러 가지 뭐 사람 몸뚱아리는 못 가갖고 못 가갖고 정광석 가갖고 못 가갖고 했다는 건 다 아상인상 중생상을 버리라. 그 소리야 지금 이게. 알고 보면 그렇지 않아요? 몸뚱아리가 그런데 왜 나라는 생각을 갖느냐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결과적으로 우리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로 향하게 해주는 그러한 계기를, 병이라는 것을 하나의 계기로 삼아가지고 설법하게 됐다. 이 여러분들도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경우라도 경우가 따로 있질 않다. 설법의 경우가 아이고 나 정신사나운데 싫어 그러지 말고 정신사나우면 정신사나울 때 하라 이 말이야. <coughs> 그러면은 그런 동안에 그 사나운 정신이 맑아져 버린다 그 말이야. 어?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어떨 때는 보면은 아이고 스님은 그냥 이 사람도 붙들고 이 얘기하고 저 사람 붙들고 얘기한다 그러지만 여러분도 나처럼 대바 안 하는 거야. 입이 궁금 간지러워서 견딜 수가 없는데 보기만 누구든가 만나기만 만나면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어? 그것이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꼭 그런 한정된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제는 이러한 먼 기회만 있더라도 설법을 통해서 법을 설해줌으로 말미암아. 그게 법보시예요. 법을 설해줌으로 말미암아. 이게 재보시보다도 법보시가 낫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러한 것을 여러분께서 실천 덕목으로 삼아주시라는 얘기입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이제 제자품인데 누가 유마거사를 문병 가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예? 그리고 뭐 사리불도 가면 깨져버리고 다 가는 쪽쪽 깨져버리는 거야 유마거사한테. 그래서 이 유마경을 한번 하면 지금은 겨우 방편분까지 했으니 그렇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재밌고 참 그 한문자로는 좋은 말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는 내가 예, 아니 그거 아닐 거예요. 그건 5번이고 현주이 가져왔어 현주이. 아, 그러니까 좀 더 관심 있게 또 다음 분부터 해봅시다. 이상입니다.